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어떻게 모은 구독자들인데 한 명씩 줄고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요즘 일이 갑자기 너무 바빠지고 일상에 쫓기다 보니까 유튜브를 등한시하게 됐습니다. 유튜브 업로드를 안 한 지 조금 오래되다 보니까 그동안에 이제 구독자분들이 한 명씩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이죠. 한 명씩 빠지기 시작해, 은성아.
진짜?
한 명씩 줄기 시작했어. 아빠가 불안불안해지기 시작했어. 취미로 시작한다던 유튜브가 막상 구독자가 500 지금 40 몇 명이나 이렇게 늘다 보니까 이제 장난이 아니게 됐습니다. 제 영상을 기대를 하고 재밌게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어떤 부담감도 늘게 되고 더 재밌는 영상을 올려야 되겠다는 어떤 노력과 그런 게 약간 부담감으로 다가오는 이 시점에서 컨텐츠가 생각이 안 나고 뭔가 어떤 재밌는 거 아니면 안 되겠다는 어떤 그런 압박감 때문에 고민이 많습니다. 어떡하지, 은성아? 이럴 때 은성아. 그래서 오늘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머릿속을 싹 스치고 지나간 이 컨텐츠. 지금 제가 이제 퇴근하고 막 이렇게 집에 온 상황이고 9시, 시간이 지금 9시가 가까이 된 시간입니다. 밤 9시. 저희 와이프가 지금 요가를 지금 간 상황입니다. 저녁 요가를 갔다가 곧 9시 20분에 돌아오는 상황입니다. 저희 은성이는 이제 9시 10분쯤에 자러 들어가는 상황이고, 자, 9시 20분에 돌아올 와이프에게 이제 제 채널에서 최초 몰래카메라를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자, 몰래카메라 최초 도전입니다. 제 와이프한테는 약간 미안한 몰래카메라지만은 무리수를 조금 두려고 합니다. 왜? 제 채널, 제 콘텐츠를 조금 살리기 위해서. 수연아, 미안하다, 이해를 해줘. 오늘 한번 몰래카메라, 자, 하려고 합니다. 오늘 낮에 제가 이유 없는 코피를 막 흘렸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알고 있습니다. 코피도 흘린 데다가 제가 요새 몸이 약간 허하다는 거 역시 저희 와이프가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건강을 약간 걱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 이제 제가 와이프가 오기 전에 거실에 쓰러져 있는 겁니다. 쓰러져 있는 것. 리얼하게 딱 쓰러져 있을 때 저희 와이프의 반응, 과연 저희 와이프가 깜짝 놀라서, 제가 늘 얘기했다시피 제가 갑자기 쓰러지면 심폐소생을 해서 빨리 지체하지 말고 골든타임 놓치지 말고 심폐소생을 해서 빨리 119를 빨리 불러라, 그렇게 할 건지. 물론 119를 부르기 전에 이제 피해를 주면 안 되기 때문에 119 이런데 구급대원들 피해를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빨리 깨서 말릴 겁니다, 와이프를. 물론 이제 그거는 긍정적인 상황이고, 혹시나 저희 와이프가 어? 이거 무슨 이 새 삶을 약간 기대하면서 골든타임을 약간 일부러 놓쳐버리는 어떤 그런 소름 끼치는 상황이 또 벌어질지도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약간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는 어떤, 자, 약간 지켜봐 주십시오. 곧 20분 뒤에 저희 와이프가 오게 될 테고, 저는 리얼함을 위해서 약간 입에 거품까지 약간 싹 이렇게 물면서 거실에 널브러져서 쓰러져 있을 겁니다. 자, 와이프한테는 약간 미안하지만 약간 위험한 몰래카메라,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은성아, 어때? 엄마가 속을 것 같아? 아니면 엄마가 전혀 속지 않을 것 같아?
속지 않을 것 같아.
속지 않을 것 같아? 아빠가 리얼하게 입에 거품까지, 개거품까지 물면서 이렇게 쓰러져 있을 텐데 안 속을 것 같아? 고독한 몰래카메라 한번 와이프 완벽하게 한번 속여보겠습니다. 갑시다. 그렇습니다. 아까 거품 문제 했는데 거품 양쪽에 가지고, 응? 흘지 좀 말래. 이렇게 개거품을 물고 이렇게 쓰러져 있으면 개거품이 될 겁니다. 예. 이렇게 리얼하게. 자, 이제 카메라를 눈치 안 채는데 이제 설치를 이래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거실 이쪽에, 이쪽 거실 이쪽에 바닥에 이렇게 완전 널브러져 있을 거고, 그걸 이제 찍기 위해서는 제가 몰래 카메라를 처음이라서 동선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요쪽 편에 이렇게 요쪽에 살짝 숨겨 놓으면, 요래 딱 숨겨 놓으면 잘 보이기도 하고 눈치를 못 챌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좋다. 야, 여기 요쪽, 요쪽 편에 딱 잘 보이네요. 요쪽. 요쪽 편에 딱 설치하고. 은성아, 요쪽 편 좋지? 딱입니다, 요쪽. 자, 딱 5분 뒤에 와이프가 집으로 들어올 겁니다. 이거는 전혀 주작 없이 It's real, 완전 실제 상황입니다. 실제 상황이고 와이프가 어떻게 할지 너무 궁금합니다. 자, 지켜봐 주십시오. 따갑습니다. 따가워. 예, 너무 따가워, 따가워, 거품이. 이제 올 때가 다 됐으니까 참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몰래 카메라가 어렵네요. 이렇게 어려운 거네요. 어우, 따가워. 아, 아.
야, 야, 허재우, 장난치지 마라. 장난치지 말라니까. 뭐 묻혔는데, 니 지금? 어? 니 이래 장난치고 싶나? 어? 내라 빨리. 내라 빨리. <laughs> 내라고 빨리. 뭐 묻힌 건데? 어? 야, 뭐 묻힌 거냐고. 이런 장난치지 마라 빨리. 뭐 묻힌 건데? 대답하라니까. 끝났거든. 다 알았거든. 일어나 빨리. 내 시대 똥침한다. 드드드드드드 한다. 하지 말라니까. <laughs> 좀 웃고 있는 거 다 보이거든. 아이,
그 거품이 이제 비누 향이 나다 보니까 이제 그 비누 향을 제가 생각을 못 했는데 비누 향 때문에 바로 알아챘습니다. 바로 알아채는과 동시에 이제 제 바지 속으로 손이 들어가니요. 오늘의 몰래카메라 영상 생각보다 많이 싱겁게 끝나버렸지만 영상의 결과는 저희 와이프는 제가 쓰러졌을 때 크게 놀라지도 않을 뿐더러 그렇다고 방관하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바지에 손이 들어갔을 뿐입니다. 자, 이번 영상 이렇게 끝내겠습니다.